심장암에 대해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우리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최소 단위는 세포입니다. 하나의 세포가 둘 혹은 여러 개의 세포로 나누어지는 것을 세포분열이라고 하는데, 세포분열을 통해 우리는 성장하고 다친 부분이 있으면 회복되기도 합니다. 세포분열은 영원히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수명이 다한 세포는 세포분열을 하다 그대로 죽게 되죠. 그런데 어떤 원인에 의해 세포의 변이가 발생해 죽어야 할 세포가 죽지 않은 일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죽지 않은 세포 역시 분열을 하는데 이렇게 만들어진 세포 덩어리를 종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종양이 성장해 우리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주기 시작하면 그것을 악성 종양, 다시 말해 암이라고 부릅니다. 즉 암은 비정상적인 세포 분열에 의해 생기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포는 몸 전체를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몸 어디서든 세포 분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 역시 몸 어디서든 생길 수 있습니다. 위암, 간암, 폐암, 대장암 같은 암이 대표적이고 후두암, 유방암, 구강암, 방광암, 항문암 같은 암도 있습니다. 몸에 붙어있다면 어디든 암에 걸릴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심장에 암이 생겼다는 이야기는 좀처럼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심장암이라는 단어 자체도 뭔가 생소하게 느껴지죠. 암세포는 산소가 부족한 환경에서 쉽게 성장합니다. 피를 다루는 심장은 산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암세포가 성장하기에 적합한 환경이 아니죠. 심장은 우리가 태아 상태일 때부터 만들어지기 시작하는데 이때는 세포 분열이 활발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러다 출생 이후부터 분열 능력이 급격하게 감소해 세포 분열이 잘 이루어지지 않게 됩니다. 심장에 문제가 생길 경우 다른 부위에 비해 쉽게 회복되지 않는데 이것은 심장에서는 세포 분열이 거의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세포 분열이 드물다는 점은 유리하게 작용하기도 합니다. 세포 분열을 해야 종양이 생기고 암이 생기는데 심장은 세포 분열을 거의 하지 않으니 암도 거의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심장암은 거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심장에 암이 절대 생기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심장암의 원인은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지만 영 점 영영일칠 퍼센트에서 영 점 이팔 퍼센트 정도로 심장암이 발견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우리나라에서 이십팔만 이천사십칠 건의 암이 발생했는데 이 중 심장암은 열여덟 건으로 영 점 영영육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암은 내시경이나 씨티, 엠알아이 같은 것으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암은 늦어질수록 치료가 더 어려워지기 때문에 빠르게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진단 방법을 간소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죠. 우리 몸에 무언가 변화가 생기면 그 변화를 알려주는 지표를 바이오마커라고 합니다. 바이오마커는 암을 진단하는 데 활용되기도 하는데 피에는 바이오마커가 아주 소량만 존재하기 때문에 피를 이용해 암을 진단하는 것은 매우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울산과학기술원 조윤경 교수팀이 아주 민감하게 반응하는 바이오 센서를 개발해 피 한 방울로 암을 진단할 수 있는 장치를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녀가 만든 장치는 종양에서 분비되는 암 존재 유무를 확인할 수 있는 암 표지자를 감지해내는데 실제로 전립선암을 진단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조윤경 교수팀의 이런 국가 알앤디 성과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진행하는 이천이십삼 년 국가연구개발 우수성과 백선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조윤경 교수팀은 이천이십오 년 피 한 방울을 이용해 암세포에서 흘러나오는 유전 변이 정보물질을 감지하는 이브이클립이라는 기술을 개발하기도 했는데 임상실험에서 폐암 항암제 선택에 중요한 유전자 돌연변이를 찾아냈습니다. 이런 국가 알앤디 성과는 암을 빠르고 쉽게 진단하는 것뿐만 아니라 치료 효과까지 확인할 수 있어 인류가 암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 방울의 피로 암을 알아낼 수 있는 기술, 국가 알앤디를 통해 함께 고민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뇌를 채워줄 은덩어리 지식들, 오늘의 은잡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